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런 단어를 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파죽의 2연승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뭔가 이제 말이 좀 <laughs> 이상하긴 하죠. 파죽이라는 말이 붙었는데도 2연승이라니 최근 들어 증시가 그만큼 안 좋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까지 이제 반등이 두 번 연속 또한 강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내일 또 좋은 흐름이 나오길 진심으로 바라고 오늘의 시황정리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1.2% 상승, 코스닥은 2.2% 상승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오늘 옵션 만기인데도 우리가 걱정할 부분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코스피 이제 좀 많이 하락하나 싶더니 그래도 강하게 반등이 나타나고 있고 삼전 또 아까까지는 음봉이었는데 그래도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또한 비슷한 모습을 나타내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다시 이평선 위로 올라가서 안착을 할 수 있을지 그 부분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마음을 좀 놓을 수 있겠죠. 매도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소량 매도, 기관 매수, 연기금 500억 매수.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LG엔솔, LG화학, 포스코퓨처엠, 삼성, SDI, SK. 정말 놀랍게도 2차전지를 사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반면 매도한 거는 현대차, 에코프로비엠, SOL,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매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삼전과 LG엔솔 등 2차전지와 반도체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전반적으로 증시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겠죠. 오늘 저녁 CPI 9시 반에 발표가 되는데 그 결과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되는가, 물론 불안감은 좀 남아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되길 바랍니다. 환율이랑 유가를 보면은 둘 다 하락하고 있어요. 긍정적이죠. 환율은 1337.5원, 유가는 83.49달러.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는 1.7% 상승, 상해는 0.8% 상승, 항생은 2% 상승으로 전부 다 뜨거웠고 미국 선물은 0.4% 상승으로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크게 들어왔고 그 반면 콜옵션은 매도, 풋옵션은 매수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신성 델타테크, 에코프로, 코스타인버스, 고버스, 현대차, 두산에너빌리티, 유한양행, 네이버, 포스코홀딩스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SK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SK, 한미반도체, 포스코DX, 영풍제지, HL만도, LG전자, 호텔신라, 카카오, TCC스틸을 매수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LG엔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포스코퓨처엠, LG화학, 삼성 SDI, 포스코DX, SK를 매수합니다. 출자입니다. 내일은 아이폰 15가 국내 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은 워트라는 기업 청약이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또 꼼꼼하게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섹터입니다. 2차전지, 마리아나, 반도체. 2차전지가 좋았습니다. 어제 LG엔솔의 이제 서프라이즈 그런 것에 힘입어 에코프로비엠 4% 상승, 에코프로 3% 상승, 그리고 대형주도 좋았네요. 삼성 SDI 4% 상승, LG엔솔 0.3% 상승으로 물론 아직까지는 떨어지는 칼날이지만 혹시나 여기서 바닥을 다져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튬이 좋았습니다. 스트론튬의 비축량이 3에서 6일밖에 안 된다. 그리고 칠레 경제부 장관이 방한한다. 요런 얘기에 코스모화학 10% 상승, EV 첨단 소재 8% 상승, 2차전지 기업들이랑 비슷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테라사이언스 상한가 도착, 금양 7% 상승. 참고로 테라사이언스는 자회사가 시추 결과 발표 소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마리아나가 좋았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마리아나 일반 약국 판매, 우리바이오 21% 상승, 에머리지 12% 상승. 반도체가 좋았습니다. 하이닉스가 드디어 기나긴 그 조정이라도 할까요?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었는데 이거 다시 상단 뚫고 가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삼전 1% 상승, 하이닉스 4% 상승, 그리고 한미반도체 8% 상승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전 고점까지는 조금 남았지만 대표이사가 장내 매수를 계속하고 있죠. 과연 어떤 결과가 있을지. 그리고 ISC 10% 상승합니다. 로봇주가 오랜만에 반등을 해줍니다. 로보월드 개최 플러스, HD 현대 로보틱스, 테크맨 로봇 협업 소식이 나왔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7% 상승, 유진 로봇 9% 상승, 뉴로메카 7% 상승, SPG 5% 상승. 치매 관련주가 오늘 갑자기 좋았습니다. 초기 치모 신경세포 시냅스 손상 원인을 규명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얼라인드 19% 상승, PCL 5% 상승. 참고로 이 규명은 한국에서 했다고 하니까 뭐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보령 4% 상승, 퀀타매트릭스 4% 상승. 미용의료기기 오랜만에 반등합니다. 이루다 11% 상승, 비올 7% 상승, 3분기 수출액 전년 대비 7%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 당뇨 관련주가 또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 당뇨병 치료제 오젬픽, 심부전 치료 임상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인벤티지랩 1% 상승, 펩트론 2% 상승, 다시 또 전고점을 향해서 슬금슬금 가고 있습니다. 농기계 관련주인 대동 죽지 않습니다. 26년까지 자율주행 농기계 개발 계획 발표 소식에 대동 8% 상승, 대동기어 20% 상승, 하이브 7% 상승합니다. 4분기 영업이익 사상 최고치 달성 전망이 나온다고 합니다. 4CS 18% 상승합니다. 아마존이 한국 클라우드에 크게 투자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죠. 파트너사인 것이 부각이 되었다고 하네요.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오늘 증시도 좋았고 내일 또 뜨겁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